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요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의 생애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덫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의 생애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그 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의 생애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그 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의 생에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한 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clears throat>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이 삼십칠 장은 성경에서 어떻게 보면 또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환상 중에 뼈가 가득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셔서 한가운데 세우시고 또 그 골짜기 사방을 이렇게 다니게 하시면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죠. 이 골짜기에는 뼈가 아주 많았다. 그리고 이 뼈가 아주 말랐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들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환상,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해 보고 싶은 것이 두 가지를 살펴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소망이 아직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신 후에 이 환상에 대한 해석을 하나님께서 주시거든요. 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족속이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그 자의식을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뼈들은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말하죠. 스스로 평가할 때 우리는 이제 소망이 없구나, 우리는 이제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지금 이렇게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로 띄엄띄엄 읽어가서 그렇지 앞에 부분을 보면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려졌거든요. 그러니 아, 이제 완전히 망했구나. 성전도 없어졌고 나라도 완전히 무너지고 했으니 우린 이제 끝이다. 우리에겐 소망이 없다. 그렇게 생각할 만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앞서서 이렇게 삼 절에서 물으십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이 이 백성들이 다시 살아날, 살아날지 에스겔에게 물으십니다. 에스겔아, 이 백성이 다시 살아날 것 같으냐? 그럴 때 에스겔도 어, 말씀을 전하는 에스겔도 확신이 없는 거죠. 이스라엘의 이 깊은 절망은 우리가 선지서를 계속 묵상하면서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이 주변국들과 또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끊임없이 의지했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당한 이 어려움에서 여러 어려움들이 있었죠. 신흥 강대국들이 나타나고 또 그 틈바구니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을까? 이 환난을 어떻게, 이 위기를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들이 있었을 텐데 그들에게 그 위기를 벗어날 소망은 바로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을 삼았기 때문입니다.
주변국들과 우상들은 이스라엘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 같았죠. 주변의 나라들도 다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그런데 결정적인 때에 아무런 도움이 그들이 되지 못했고 오히려 그들이 그들을 신뢰하며 많은 것들을 갖다 바치고 또 그들을 위해서 많이 애를 썼지만, 마음을 사기 위해서 애를 썼지만 결정적으로 내가 도움을 받아야 될 때는 한 번도 도움을 주지 않고 오히려 이용해 먹고 버리게 되는, 버림받는 그런 일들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주변을 의지한 만큼, 그것들을 기대한 만큼, 그것들을 소망한 만큼 그만큼의 절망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우리 환경은 늘 변합니다. 나 자신 또한도 계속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도, 내가 가지고 있는 판단들도, 내가 가지고 있는 체력이라든지 재력이라든지 인맥이라든지 많은 내가 소유한 것들, 나 자신도 계속 변화를 가지고 와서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하나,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는 중요한 교훈을 주십니다. 이 땅의 것들에 대해서 요한은 이렇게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기서 지나가다라고 하는 뜻은 고정되지 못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도 심지어 우리가 그토록 열심을 내었던 그 모든 대상들도 지나가 버립니다. 마치 잠깐 이렇게 손에 담고 있을 때 있는 손에 담긴 물처럼 잠깐 있을 뿐이지 그냥 줄줄줄줄 새버려서 없어져 버리는 것들이 바로 이 세상에 있는 것들입니다. 무기력에 빠지는 이유, 흔들리는 이유, 그리고 잘못된 것들에 우리가 그런 것들에 소망을 두기 때문에, 소망을 두지 않아야 될 것들에 소망을 두기 때문에 결국에는 무기력하게 되는 것이고 배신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갈수록 소모적이고 헛된 것이 아닌 것들에 우리가 소모, 그렇게 소망을 두지 말고 정말 흔들리지 않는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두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소망은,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면 사람들이 소망을 가만히 놓고 보면 그 소망이 어떤 대상이 아니라 사실은 삶의 토대 역할을 하더라고요. 생의 이유가 되기도 하고 동력이 되기도 하고 목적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그 소망이 끊어졌거나 내가 기대했던 소망이 내가 생각한 소망과 다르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우울감을 느끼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해서 잘못된 결정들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재산과 노후 대책 이런 것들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명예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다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 것들에 우리의 소망을 두지 않도록 늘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영원한 것이라면 우리가 그렇게 소망을 둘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것들에게 우리가 깊은 소망을 둔다면, 우리의 삶의 동력을 거기에 두고 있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것이 우리에게 허탈감과 무기력을 가지고 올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주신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너희가 너희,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죽음은 절망 그 자체이죠. 그리고 무덤은 죽음을 의미하는, 상징하는 가장 강한 상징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을 어떻게 하시겠다고 합니까? 그 무덤이, 무덤이 갇혀 있어도, 무덤에 묻혔어도 그 무덤을 열고 너희를 거기에서 나오게 하겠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 무덤에서 끌어내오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미 끝나서 장래가 다 끝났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그들에게, 절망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소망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소망을 자신의 조건이나 기대하는 어떤 다른 환경들에 그렇게 두고 깊은 절망을 이미 맛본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소망이 되어주실 수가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절망 가운데 있어도 스스로 그것을 헤쳐나올 수 없어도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 가운데 깊게 들어가셔서 그들에게서 그 절망을 벗어내시고 그들에게 부활의 능력으로 그들에게 생명과 소망을 채우시는 소망 자체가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절망한다고 하는 것이 사실은 어울리지 않는 말입니다. 살아있다는 것 그 자체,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그 사람에게 아직도 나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하실 일이 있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인가 뜻을 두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이렇게 생을 이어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고 자기 소유를 환경으로 소망을 삼기 때문에 절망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나에게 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가난하든 병들었든 장애가 있든 그가 실패했든 그가 사업에 또 입시에 취업에 성공했든 실패했든 그것을 막론하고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소망을 두고 있어, 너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이 있어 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조건과 환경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덤에 있어도 하나님은 거기서 다시 건져내시는 분이십니다. 내 자신 존재가 중요한 것이죠. 오늘 살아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대하는 모든 사람들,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바로 소망을 두고 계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소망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주님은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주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을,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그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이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이 말씀은 지금 오래 죽은, 죽은 지 오래되어서 마른 뼈가 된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소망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죽은 지 오래돼서 마른 뼈와 같은 그들을 무덤에서 건져내고 다시 살아있는 군대로 만들고 그 마른 뼈들의 왕이 되고자 하는 하나님의 꿈을 오늘 지금 이스라엘에게 에스겔을 통해 나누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대해서 지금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꿈을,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불어넣어서 하나님과 같은 꿈을 꾸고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왕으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꿈을 지금 꾸고 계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소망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긋나서 결국에는 이렇게 심판의 자리에 나아간다 할지라도, 그리고 이스라엘이 생각할 때 아, 우리는 이제 끝이야 라고 절망을 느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영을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되었죠. 이십사 절 말씀처럼 내 종 다윗 곧 다윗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목자로 세우셔서 당신의 날개 아래로 품으셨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보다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이고 얼마나 소중한 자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 거다라고 하는 것들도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로 더욱 이 땅에서 상황과 환경에 영향받지 않고, 아, 내가 이런 일로 멸망할 자가 아니야. 이런 일로 내가 이렇게 낙심할 자가 아니야. 그렇게 영향받지 않고 다시 일어날 힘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는 절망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바닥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성도님들 중에 낙심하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절망할, 절망의 깊은, 그리고 이 여러 가지 무기력감에 빠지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여러 가지 도전 속에서 풀리지 않는 일들로 인해서 지치신 분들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하나님의 소망을 나의 소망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은 생각보다도 훨씬 더 존귀한 존재이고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희생해서 얻을 만큼 소중한 존재이심을 다시 한번 이 기도의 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깨달은 시편 저자는 이렇게 시편에서 노래합니다. 백이십일 편 삼 절 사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그 열심이 임하고 있는 우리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소망 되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다시 잘 일어나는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우리를 하나님의 소망으로 삼으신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 속에 짓눌려서 낙담한 자리에서라도 다시 일어나서 주님을 소망하고 바라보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힘있게 하나님 내 삶을, 사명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나를 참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셔서 나 또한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귀히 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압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깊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를 아는 이 시간 되게 해주셔서 낙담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상황을 바라보며 절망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 안에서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는 사랑으로 다시 일어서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들로 인해서 하나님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